자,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에프엑스가 삼차함수입니다. 삼차함수인지 사차함수인지 꼭 확인하고 들어가. 왜냐하면 삼차함수면 미분하면 이차함수가 나오고 이차함수는 우리가 다룰 수 있는 방법이 많다고. 판별식도 그렇고. 그래서 우선은 삼차함수다. 자, 미분하게 되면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, 자, 삼으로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오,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오, 그 다음에 x 플러스 삼, 여기까지 인수분해가 됩니다. 그러면 도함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도함수 그래프는 이차함수 그래프고 여기가 마이너스 삼과 오를 근으로 가지는 그래프다. 그러면 여기에서는 양, 음, 양 기계적으로 아 여기에서 극대값 문제에서 필요 없다고 하더라도 머릿속으로는 아 극대극소 계속 계속 연습하세요. 그래서 그냥 보고 나중에는 거의 기계적으로 나올 정도로 아 여기 극대 여기 극. 자, 그랬을 때 구간에서 감소한다고 했습니다. 비 마이너스 에이의 최대값. 실컷 다 풀어놓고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해서 답을 못 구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구간에서 감소를 하는데 이 구간은 정해진 건 아닙니다. 왜냐하면 감소하는 구간은 이렇게 구간을 정해도 감소하지, 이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이렇게 정해도 감소합니다. 그럼 여기가 A고 여기가 B란 말이야. 그런데 비 마이너스 에이가 최대가 되래. 그러면 이 두 사이의 간격이 최대한 벌어지면 될 거 아니가. 그럴 거면 A가 어디로 가고? 그렇지, A가 마이너스 삼으로 가고 B가 오로 가면 최대값이 나올 겁니다. 그래서 비 마이너스 에이는 오에서 빼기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답은 팔.